안녕하세요. 관상꿈 같이 하시죠. 사진 한 장을 한번 보십시오. 이 여성의 지금부터 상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인물감정이죠. 인물감정. 왜 인물감정하면 좀 있어 보이죠? 관상하면 관상을 미신으로 많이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죠? 절대 관상은 미신이 아닙니다. 신하고 전혀 관계가 없다는 것이죠. 학문적인 겁니다. 그리고 통계고요. 이 여성의 눈을 한번 보십시오. 눈. 눈이 좀 날카롭죠? 그리고 눈이 눈꼬리가 올라가 있습니다. 날카롭다, 올라가 있다, 이건 다 양입니다. 음양으로 따지면 양입니다. 제가 왜 음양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냐면 이 모든 이 우주, 지구, 이게 다 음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음과 양으로 되어 있죠. 여성은 음이고 저는 남자이기 때문에 양이죠. 단단한 것은 양이고 부드러운 것은 음입니다. 우리가 음양에서 벗어나서 살 수가 없습니다. 모든 것이 다 음양으로 이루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음도 그렇죠. 착한 마음은 양의 마음입니다. 반대인 것은 음의 마음이고. 그래서 사람을 판단할 때 이 음양을 잘 활용하게 되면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성품이라든지 성향이라든지 그것을 알기에 굉장히 좋습니다. 올라가고 좀 날카롭고 세 보인다. 이건 다 양이라고 말씀드렸죠. 양의 기운을 얻게 되면 양은 나아가, 나아가는 것이죠. 후퇴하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발산하는 것이죠. 발산한다는 것은 내 성격을 담아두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발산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건 태생이 그렇기 때문입니다. 타고난 성격, 성향, 성정이 그렇기 때문에 이런 눈들은 발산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성은 음이라고 했는데 이렇게 양의 기운을 얻게 되면 활동적이거나 아니면 내성적인 성격이 아니라 외향적인 성격, 말도 하지 말아야 될 말을 뱉어내는 그러한 성격의 소유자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 눈썹까지 올라가 있죠. 올라가 있다는 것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양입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은 성향자, 성향, 성정이 욱하는 성정, 고분고분하지 않는 성정. 좋은 쪽으로 얘기하게 되면 적극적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죠. 하지만 결코 좋은 눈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왜? 눈 자체가 맑고 깨끗하면 괜찮은데 봤을 때 맑고 깨끗하지가 않죠. 육식적인, 육식적인 기운이 흐릅니다. 이 눈 자체가. 육식의 기운이 굉장히 강한 그런 여성입니다. 거기에 코도 좋지가 못하죠. 코 방울 보십시오. 한쪽은 굉장히 약하고 이쪽도 물론 마찬가지입니다. 짝짝이죠. 결코 좋은 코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남자 남편 복이 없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